네, 지금부터 포토타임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촬영 자유롭게 가능하니까요. 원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을 꺼내셔서 마음껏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스타가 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사진 많이 찍으시는데 이 사진들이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인스타그램 하시나요?
네.
한 분 하시네요. <laughs> 네. 자, 찍으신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샵 오스, 샵 오렌지스카이, 샵 연극 오스, 샵 연극 오렌지스카이 올려주시면은 저희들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자, 많이 찍으셨나요? 네, 더 찍으세요. <laughs> 자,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저희 공연 정말 재밌게 보셨다면은 예매처나 블로그에 후기 써주세요. 잘 써주면 추첨해서 선물 드립니다. 인터파크, 인스타, 예매처, 블로그 어디든 상관없어요. 악플 쓰면 슬퍼져요. 슬퍼져요. 슬퍼지면 쓱싹쓱싹 치워버릴 거예요. 입소문도 많이 많이 여기저기 동네방네 막막내 주세요. 공연 티켓 버릴 거면 객석에다 버리지 말고 사람 많은 전철역에 버려주세요. 홍보 좀 되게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